안녕, 이번 화 제목은 고치야.
잎들이 하나 둘 떨어져.
레드 외롭나봐.
무슨 걱정되는 일이 있나 본데? 한숨이 깊어.
옐로우는 눈치 없이 장난치면서 걸어오고 있어.
장난치다가 레드를 깔아뭉갰다. 화내겠지?
이상하게 화도 안 내네.
옐로우가 자는 곳에 소시지를 뒀어. 진짜 무슨 일 있나?
무슨 일 있는 게 분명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
그러게.
깡통이는 위험해. 레드 내려와.
옐로우는 소시지 냄새에 잠이 깼나 보다. 맛있게 먹네.
그러게 말이야. 그나저나 레드는 어디 갔지? 걱정되는걸.
고치다. 레드가 있던 자리에 고치가 생겼어.
혹시 그럼 토끼 레드?
옐로우는 고치를 완전 샌드백 취급하네.
아뷰, 이소룡의 빙의해서 영화 찍고 있어.
고치를 너무 많이 때리는데.
안에 들어있는 레드 많이 아프겠다.
그러게.
무언가가 나왔다.
레드이긴 한데 새가 대담한 레드야.
안에서 많이 아팠었나봐.
날개랑 다리가 떨어졌네. 결국 그냥 레드가 됐어.
이거 다음 화를 더 지켜봐야겠는걸?
좋아, 다음 화에서 보자.